호정아, 잘 들어줘. 음소거 이제 끝났어. 네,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은 위치 에너지 배우셨고 운동 에너지를 배웠어요. 공식이 뭐였을까? 어이구 잘한다. 운동 에너지 혹시 기억나는 사람? 합한 게 역학적 에너지래요. 자, 얘를 이렇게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해 놓은 이유가 있어. 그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 물체라는 것은 역학적 에너지가 한결같이 존재를 하는데 얘네가 맨 처음에는 속력이 없었어. 그러다가 점점 떨어지면서 어떻게 되냐면 속력이 빨라지죠. 즉, 갖고 있던 위치 에너지가 약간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느낌인데 그걸 수치상으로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 나온 대로 하지 않고 선생님만의 스타일로 여러분을 일단 좀 알려드릴게요. 느낌적인 느낌, 책이 더 쉬울 것 같지? 네. 자, 일단 여러분들 여백이 좀 있는 곳에다가 살짝 한번 적어봐요. 난 찾았어요. 10m 위에 물체가 하나 있었어요. 자, 이 물체가요. 여기에서 10가 우리를 12h 대신에 10을 넣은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네. 자, 위치 에너지는 10mg고요. 요 높이에서 만약에 운동 에너지를 따진다면 얼마일까요? 저런 저런. 얘가 지금 아직 운동하지 않잖아요. 0입니다. 자, 2m 떨어집니다. 그럼 몇 미터 위에 있어요? 좋아. 그럼 그때 운동 에너지 얼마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그때 아우, 죄송합니다. 위치 에너지가 8mg고요. 그때 운동 에너지는 얼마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맞아, 2mg예요. 오, 요걸 기억하다니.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요. 저번에 운동 에너지는 언제 생기는 거냐면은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기면서 이 물체가 뭘 갖기 시작했어? 속력을 갖기 시작한다고 그랬죠. 어, 그러면서 운동 에너지가 생기거든. 근데 봐봐. 사실 에너지라는 거는 에너지 이전에 우리가 어떤 개념을 먼저 배웠냐면 일을 배웠어. 해준 일의 양이 곧 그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지. 그치? 맞지? 에너지는 왜 생겨? 물체에 일을 해주니까 생기지. 그 해준 일의 양은 F 곱하기 S였어. 기억나지? 힘 곱하기 이동거리였어. 어. 근데 봐봐. 지금 이 물체를 지구가 잡아당기지. 얼마의 힘으로 잡아당길까? 여기는 mg만큼 잡아당기겠지. 그리고 지금 여기 8m 위에 있다는 건 몇 미터 잡아당긴 거야? 그래서 2mg야. 해준 일이. 지구가 얘한테 해준 일이 2mg라서 얘가 현재 가질 수 있는 운동 에너지가 2mg라고 할 수 있어. 이해되셨어요? 어. 근데 여기에서는 왜 지구가 한 일을 따지지 않아? 이때는 올라갈 때는요, 속력이 생겨요, 안 생겨요? 위치 에너지가 올라갈 때는 안 생겨요. 그때 생긴 에너지는 중력 때문에 생긴 에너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자, 그럼 보세요. 얘가 계속 떨어졌어. 지금 여기가 지금 3m 위라고 쳐봐. 그럼 이때 위치 에너지 얼마야?
mg지, 그치? 운동 에너지 얼마일까? 정답 7mg야. 왜? 7m 잡아당겼잖아. 이해되셨어요? 이쯤 되면 너희들 느낌 오지 않아? 아, 그것도 좋고요. 지금, 아니, 잘했어. 더하면요, 계속해서 10mg죠. 계속해서 갔죠. 그걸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그래. 이해되셨어요? 정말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 책 이렇게 보는 게 이해가 돼요, 여러분? 어. 음, 음. 이거 갑자기 일정하다니까 왜 일정한지 이해가 안 되죠. 이거요? 아, 그러니까 이걸 선생님이 풀어준 거야. 왜 일정한 건지. 그쵸? 이해되시죠? 그래서 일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이거야. 위치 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라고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어, 잘 봐. 다시 정리. 우리는 예전에 일을 해주면 물체가 뭘 갖는다고 배웠어? 에너지가 다시 에너지로 바뀌는 이유를 우리는 지금 배운 거야. 에너지가 어떻게 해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뀔 수 있냐면 얘네 둘의 합이 항상 어떠니까? 어, 일정하니까. 감소한 만큼 얘가 증가한다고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셨어요? 어, 그거 가지고 문제를 오늘 주구장창 풀 거야. 네. 자, 됐어요. 끝. 요거 이제 문제 풀 거예요, 여러분. 자, 1번부터 여기에 4번, 5번까지 한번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있잖아요. 5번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도전해 볼 사람 해보세요. 시간은 많이 못 드려요. 지금 7시, 나는 왜 컴퓨터는 7시 7분인데 너희도 혹시 핸드폰 있니? 저기 저 시계는 16분인, 아, 그렇군요. 7시 18분이죠. 23분까지 시간을 드릴 테니 최대한 한번 풀어볼게요. 네. 1번은 마찰과 저항이 없대. 그럴 때 역학적 에너지 어떠냐? 이거 맞아요. 그쵸? 네. 근데 이게 마찰이나 저항을 생각을 하면 조금 다릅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낙하하는 거 전환된다. 이거 맞다? 그쵸? 어, 왜 전환되는지 아까 얘기했어요. 그죠? 얘가 줄어든 만큼 얘가 양이 늘어나. 그래야 항상 합이 일정하다. 그쵸? 예. 네. 그다음 3번 연직 위로 던져 올린 거 감소하나요? 아니죠. 일정하죠? 그런데 뭐가 감소할까요? 올라가니까, 아, 올라가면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하고 어, 운동 에너지는 감소합니다. 왜냐면 속력이 점점 줄어들거든요. 그쵸? 예. 자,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네. 2번. 아, 감소. 네. A에서 B. 위치 에너지 감소. A에서 B. 음, 어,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 B에서 C가 감소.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전환. 잘 찍었어. 그 다음에 3번. A점에서 MGH 하셨나요? 네, 2 곱하기 하셨죠? 네, 5배 해야 되죠? 그럼 얼마입니까? 196줄이라고? 아, 아까 그거는 높이라서 H가 10이라서 10mg라고 했던 거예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9.8 되겠죠? 49줄입니다. 다 맞추셨나요? 네. 그러면 여기에서의 위치 에너지가 49줄, 그럼 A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도 49줄이죠. 그렇죠? 그때는 운동 에너지가 없으니까, 그치? 그럼 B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도 얼마야? 49라는 얘기야. 어? 그럼 B에서 위치 에너지가 있어, 없어? 없죠. 대신 49줄이 모조리 뭘 것이다? 운동 에너지일 것이다. 아하, 이렇게. 그쵸? 여기에서 위치 에너지 최고점이야. 최고점에서의 위치 에너지는 최하점에서의 운동 에너지로 다 바뀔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5번을 풀 수가 있거든? 질량이 4인 물체를 위로 14m의 속력으로 던져 올린대. 지금 뭘 준 거야? 아래점에서의 운동 에너지 주는 거지. 그러면 그게 겠지. 그럼 최고점에서의 높이를 구할 수 있다 이거거든. 이따가 한번 전개해 볼게. 4번. A점에서 운동 에너지가 지금 맨 아래쪽이니까 어때요? 맞아요? 아니죠. 아래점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제로죠? 그쵸? 이거는 지금 속력이 있기 때문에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이거 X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 A에서 B 구간 위치 에너지가 증가하고 있죠? 그 다음에 C에서 D 구간 역학적 에너지는 한결 같아야 되죠? 네. X점 사이에서의 위치 에너지의 차와 같다. 말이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이게 무슨 소리예요? C와 E점에서 위치 에너지가 줄어든 차이지, 그치? 위치 에너지가 줄어든 만큼 운동 에너지가 생기죠. 이거 맞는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요 차이만큼 운동 에너지가 증가했으니까 크게 바로 운동 에너지죠. E점에서의. 자, 5번 공식 한번 세워볼게요. 다시 말하자면 최하점에서의 무슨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가 최고 높이에서의 뭘로 바뀌는 거야? 전부 위치 에너지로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같다라고 놓을 수 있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등호가 되어 있을 때 양변에 똑같은 거 있으면 어떻게 해주면 돼? 사정없이 생략. 네. 그 다음에 알고 싶은 게 뭐야? HG. 그럼 H 남기고 다 넘겨. 따라서 H는 뭐라고 할 수 있어? 2G분의 V 제곱이라 할 수 있거든? 그래서 계산해 볼까? 2 곱하기 9.8분의 196이죠? 근데 이거 딱 보니까 19.6이죠? 이렇게 딱딱 계산하기 쉽게 나와, 거의. 그래서 얼마예요? 10m. 여러분, 조금 지금 소화 안 되죠? 지금 솔직히 약간 어렵죠? 자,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문제를 계속 풀어봅니다. <laughs> 그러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여기 있습니다. <gasps> 지금 여러분, 이 문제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이거 조금 어려워. 유제 1번 한번 풀어봐, 얘들아. 와, 이거 맞추면 나 스티커 주려고. 이 스티커 두 개 줄 거야. 아, 이거 진짜 어려워. 찍어도 줄 거야. 알겠지? <laughs> 어쨌든 풀어봐. 네. 유제 1번, 2번 다 스티커 두 개, 두 개씩이야. <laughs> 화이팅! 네. 근데 시간 많이 못 줘, 얘들아. 두 문제 해서 6분. 한번 잘 생각해봐. <laughs> 잘했어. <laughs> 자, 그거 다 한 사람은 중요 문제 또 풀어. 네. <laughs> 아, 너무 어려우니까 막 웃음밖에 안 나네요. 네. 7시 7, 7시 33분까지 도전 해보자. 어, 안 하면 안 돼. 다시 시작해가지고요. 자, 1번 한 사람 손 들어주세요. 1번. 우재? 1번. 아, 여기 유제 1번에 1번이라고 답한 사람. 없어? 2번. 없어? 3번 없어? 4번도 없어? 4번. 네, 민건. 그다음에 또 누구? 유현. 그다음에 은찬, 아이니? 아, 네. 5번이라고 한 사람. 어, 우지하고 가은이. 어, 승민아, 너 몇 번 했어? 안 했어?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둘 중에 하나가 답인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지면에서 5m를 지나고 있거든요. 아, 저도 몰라요. 저도 지금 계산해 봐야 돼요. 네. 자, 보시면은요. 지금 5m가요. 혹시 이렇게 놓고 푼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최고 높이지 라고 생각하죠. 네. 그러면 틀립니다. 이게 지금 최고 높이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5m를 그냥 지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 보세요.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될 거. 여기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고 기억하시면 돼. 그럼 역학적 에너지에 집중해. 바닥에서 역학적 에너지 누구게? 누구밖에 없게, 바닥에서는? 운동 에너지밖에 없는 V제곱. 이거지. 맞아? 여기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누구 있어? 맞아? 응. 근데 여기에서 물어보는 게 바로 이 새로운 운동 에너지 아니야? 맞아? 이해됐어? 어. 그럼 이 지점에서 위치 에너지 얼마라고 할 수 있어? M, G, H. 맞아? 어, 그거랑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이거잖아. 운동. 얘네 둘이 서로 어떨까? 같은 곱하기 5 더하기 내가 알고 싶은 X는 거지. 계산할까? 98이지? X지? 196이지? 답은 98.
그게 왔어. 와, 나 오늘 4개 얻었다.
자, 우리 선생님이 까먹기 전에 스티커 올릴까?
근데 이건
아, 일단은 이거 먼저 올릴게요.
어, 나
누구야? 누구? 누구야? 누구였어?
저요.
호정이가 놀래겠네. <laughs> 지금 민건이랑, 그쵸?
저도 있었어요. 저 혼자 안 제가 너무 열심히 했는데.
알았어. 그러면 민건이지? 그리고 어, 이게
네, 좋아요.
이게 안 먹어 왜?
좋았어. 하지 마요. 야,
얘들아, 니들 건 니들이 챙겨야 돼. 이따 꼭 말해줘. 이따 꼭 말해줘.
지금 몇 개예요?
알았지? 아, 왜 이게 안 돼, 갑자기. 어머, 너무 웃긴다.
지금 몇
이거는 우재의 저주? <laughs> 아, 시끄러워. 자, 그 다음에 유재 2번. 자, 이해가 되셨어요? 어, 이거 최고 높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네. 선생님 좀 설명이 빠르죠? 선생님 또 직업병이 생겨서 그러죠? 아, 진짜 이 선생님 정말 끝까지 직업병이. <laughs> 선생님 끝에 뭐 파티한다고 막 그러더니, 아, 공부만 <laughs> 죽도록 하다. 야, 내가 솔직히 내 저번에 저번 반 애들한테 선생님이 핫바를 먹고 왔거든? 근데 분명히 나 핫바 먹고 올게? 그랬는데 갔다 오니까 2분밖에 안 된 거야. <laughs> 선생님 30초 만에 그렇게 먹고 왔어. 모르겠어. 어떻게 된 건지. 그래서 2분밖에 안 걸린 거야. 그래서 그 애들이 와, 선생님 진짜 직업병이 대단하신데요. <laughs> 여러분도 그렇게 빨리 드셔야 될지도 몰라요. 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4kg 장난감인데 A점부터 볼까? 역학적 에너지. 아, 맞다. 1번? 유현이, 가은이? 어, 어, 아이니. 그러면 2번, 3번. 오, 민건이, 은찬이. 네, 4번. 5번.
저 언제 맞으면 진짜.
승민이 그냥 안 할래? 찍어봐. 싫어? 네. 어, 우재 혼자.
정답이에요? 정답.
그러면 우리 재밌게 디귿부터 해볼까?
네.
한 명씩 쳐다보는 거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까?
네. 저
자, 가자. 그럼 디귿부터 해볼게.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아. 아니, 미안한데 얘들아, 이게 이렇게 해야지 구해져. <laughs> 자, A, 이거부터 볼게요. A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누구밖에 없어요? 위치 에너지밖에 없죠? 어, 위치 에너지 4요. 그래서 얼마예요? 196 맞죠? 그러면 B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도 운동 에너지밖에 없으니까 196 맞죠?
아, 틀렸다.
자, 3번인가 5번인가 봅시다. 시점에서의 운동 에너지를 알아야 속력을 구할 수 있잖아요. 자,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얘들아 이게 딱 절반이잖아. 그럼 위치 에너지 98이지. 운동 에너지도 98이지. 이 2분의 1 m v 제곱이지. 맞아? 그러면 2지. 맞아? 그러면 2가 약분되면 49지. 그러면 V가 7 맞잖아. 이제 정답.
바로 막 찍었지. 실력 거짓말하지 마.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이거 문제야 주작한 거야 이거.
자, 여러분들 내신 쑥쑥 풀어볼게요. 중요 파트만.
나
나 이거 다시 껐다가 켤게. 그거 이게 잘 안 되니까. 네.